등산 시 입는 기능성 내의 선택 기준은? 신체를 항상 쾌적하게 유지해주는 역할인 내의, 그 선택 기준은 무엇일까? 가장 안쪽에 입는 옷으로 피부와 맞닿기 때문에 촉감이 좋은 것으로 선택합니다. 땀 흡수가 빠르고 빨리 마르는 것으로 선택합니다. 보온 유지가 되는 소재로 피부에 밀착되는 소재가 좋습니다. 기온 변화가 심한 봄, 가을철에는 꼭 챙겨 입는 것이 좋습니다. 면 소재를 보완한 쿨맥스 소재는 땀 흡수가 빠르고 빨리 마른답니다.